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명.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팀. 적어도 네 팀. 어, 저 새끼 낙하산 족도 빠르네. 이 새끼 뭐야. 왜 낙하산 왜 이렇게 빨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와, 주변 그냥 줄라 많아요.
개, 개 많네.
열네 명 실합니까? 주변에? 사집도 내렸고.
발소리.
저예요, 저.
씨, 뒤질 뻔했네.
한놈 기절. <laughs>
이 새끼 가운데 창문에서 가만히 있네.
헤헤헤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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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버기 타고 구하러 가죠.
아, 잠깐. 이조끼.
우리 빨리 가야 돼, 근데 이거. 힐템도 없는데. 대충 빨리빨리 파밍하고 나가죠.
다 털렸는데.
아니, 주유, 주유 구해야지, 주유. 그래야 미래가, 미래가 좀 있지.
어, 저기 구상이다. 저거 먹고 감아야겠다.
삼배율도 있네.
어. 이건 주워야지. 아, 근데 나 뭔가 홀로, 홀로그램 못 쓰겠어.
<gasps> 팔 배. 저도요, 안 써요.
안 맞아, 총이. 이거 반동 못 잡겠어, 홀로는. 베릴이라 그런가? 아까?
일로 와보세요. 우리 빨리 들어가자고. 붕대 더 없나?
붕대가 필요한데?
오케이, 기름통.
붕대? 아, 레닷이 없어.
배 타고 절로 가죠.
되나, 이거?
아니, 돌아서 가자는 게 아니라 비행기 타러 가자고요. 저 붕대 다섯 장밖에 없음.
비행기가 있... 나 일곱 장.
붕대 다섯 장에 구상 하나 끝. 개오바. <laughs>
구상 두 개, 붕대 일곱 개 끝.
붕대 세 장만 주세요.
오케이.
저기, 어, 비행기 있다. 비행기 맞죠, 저거?
안 보임.
주유소 봐봐요, 주유소. 비행기인가? 아닌가?
없는데?
랄지를 하세요. 조졌다, 이거. 와, 이거 비행기 없으면 돌아서 쭉 가야 되는데, 저까지? 아니면 여기도 비행기 나오지 않나요? 일 번 핑?
저기 스타바 쪽. 이렇게.
안되겠다. 저 버기 타고 가죠. 붕대 세 장만. 님 버기, 님 버기 끌고 와보세요.
와, 이제
제가 파밍하고 있을게요.
약도 없어.
그 붕대 하나 더 먹었고, 드링크 먹었고, 붕대 먹었고, 나이스. 갈 수 있어요, 이제. 저는. 스물한 장.
열한, 지금 아홉 장.
이렇게 다섯 개만 더, 다섯 개만 더. 아, 이 페이지도 꽤 아프다, 진짜.
없어. 나 이제 드링크도 없어.
제가 드릴게요, 드링크는.
붕대가 없어, 이제.
가죠, 그러면. 출발 일단.
없다. 오고. 오탄만 먹었네. 붕대 다섯 장하고.
드링크 아예 없다고요?
네, 없어요.
그냥 다 불러보세요. 구상부터 붕대까지 다 포함해서.
일, 구, 빵.
일곱 방? 오케이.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오고고고고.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와, 이거 비행기 없으면 그냥 진짜 쌉조랄 각인데, 이거, 그죠? 그냥 들어가야 되나?
비행기 없으면 그냥 뒤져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야지 뭐, 달려서. 어떻게 해서든지. 아, 비행기 없다.
와, 이건 진짜 조랄이다.
십조랄이다, 진짜. 구상 하나밖에 없다 했죠?
네. 그냥 차라리 저기 집을 터는 게.
아니, 아니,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 근데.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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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어, 나 뒤지겠는데? 잠깐만. 우와!
오.
<laughs> 앞에 삼토바이.
오케이. 나 오토바이 운전 못하는데?
아니, 삼토바이는 괜찮아. 할 수 있어. 저 타고 날라가야 돼, 그냥. 일 분 남았거든요. 일 분이면 충분히 할만해요.
맨날 오토바이 맨날 조랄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할만해, 할만해.
도로 따라가야 되나?
네, 도로 따라서. 강북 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가다가 비행기 하나 주스면 되는데.
진짜 열심히 한다. <laughs>
리얼로다가.
F 누르고 싶네. 아하, 나 진짜. <laughs> 개빡디네.
<laughs> 안.
와, 사 페이지부터 아픈데 그냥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죠, 이거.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냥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나 붕대 이제 한 장인데?
구상 있잖아요, 구상. 한 팀, 한 팀 잡는다는 마인드로 빨리 뛰어오세요. 아, 진짜 개빡친다. 구상 감아야겠는데? 못 들어가겠는데요, 이거? 그죠?
그럴 것 같은데.
구상 감자, 구상. 이거 꽂은 다음에 저까지 그냥 달리는 수밖에 없어, 이제.
일직선.
몰라, 씨바! <laughs>
몰라, 씨바, 그냥 가!
제발! 사장님, 제발! 한 번만요. 아니면 가다가 시체 있는 거 있나 봐주세요.
음, 오케이, 내 눈.
아, 발가락에 힘들어간다. <laughs>
달러, 씨바! 너무 아파.
아, 이거 못 들어가겠는데?
와, 이거 되나?
아, 제발요! 진짜! <laughs>
너무 아파요.
될 것 같긴 한데? 들어가겠다. 들어는 가겠다. 그죠?
들어는 갈 것 같은데, 들어가서 이제 미래가 없는,
네, 바로, 바로 녹을 것 같아. <laughs> 으아! <laughs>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붕대 한 장 감아. <laughs>
붕대가 없어.
이거 쟤네 닦으러 가자, 지금.
총 한 발 맞으면 뒤지는데?
그러니까. 와, 근데 이걸 살았네. <laughs> 어, 뭐야, 잠깐만. 왼쪽에, 왼쪽에 나무 사람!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정확히 일 번 핑.
아, 확인 보인다.
나이스! 뛰어! 어, 뭐야! 잠깐만! 일평씩, 일평씩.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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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어!
오토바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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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존나 따가워!
앞에!
빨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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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걸 점프를 왜 뛰어?
앞에 사람 있어!
어, 저 새끼 뚝배기 맞았다, 뚝배기 맞았다.
저거, 저거 잡고 파밍?
확인.
기절!
아, 뭐야! 아, 오른!
컷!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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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마! 연마, 연마!
연막이 없어! 그냥, 그냥, 그냥 돼, 그냥 돼.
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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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마! 연마, 연마!
아니, 그냥, 그냥 돼, 그냥 돼. 자기장 와.
아니, 저기 잡, 지금 총 쏘고 있는 새끼가 있는데 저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믿어, 믿어. 바로 올라가서 파밍하고 긁고 바로 뛰어.
아, 어, 수류탄 던졌어, 수류탄 던졌어! 수류탄 던졌어!
아!
아이, 수류탄 던졌다니까! <laughs> 이런 씨발!
세타를 왜 던져!
아!
아, 여기 키트랑 다 있는데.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내 다 잡아줬는데.
아니, 연막을 던지려고 했는데 수류탄을 던졌어. <laughs>
아, 따마, 씨발.
아, 진짜 조랄한다 진짜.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따꼬야!
몰라 씨발 뛰어. 저 오른쪽 뛴다.
아, 나 사 킬 했, 나 사 킬 했으니까 한 건 해줘야 돼.
와, 이거 한 틱, 한 틱만 맞으면 죽어 이거 진짜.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그 폐활량 잘 봐야 된다, 이거.
<laughs>
이거, 저거 보급에 손 댔는데 보급에 키트 있으면 레전드 아닌가?
진짜 쌈레전드. <coughs>
아니, 진짜 거기다 쓰다 왜 던져? <laughs> 아이씨.
아, sorry sorry sorry. 아니, 수류탄 던졌다는데도 그쪽으로 왜 뜀? 내 잘못이긴 한데. <laughs> 수류탄 던졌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아니, 나 그 왼쪽 거, 왼쪽 거 먹을라 했지.
와, 저 위에 사람 존나 많아. <laughs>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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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나 여기 숨어있자. <laughs>
보급 가자, 보급. 저기서 키트 나오는 거밖에 답이 없다.
아, 어떻게 드링크 하나도 없고 붕대 한 장도 없고. 저 새끼 뭐야?
왼쪽에 사람 있는데?
이 새끼 뭐야? 저 미친 자식.
뭐야, 보급 어디 감?
저거,
보급 왜 안 보이지?
뭐야, 보급 어디 갔어?
보급 어디 갔냐? 아니, 보급, 보급 안 보이는 거 실합니까?
앞에, 앞에 있네, 에스이. 저 새끼 잡고 먹지?
저 새끼 두 명이에요. <laughs> 나 건드리면 가요.
아, 두 명이야? 두 명이면 안 되지.
건드리면 가. 여기도 있어, 그리고. 저 새끼가 날 쳐다보고 있어. 저, 씨발, 배새끼 저거. 어, 개빡친다, 이거.
애답, 애, 애답 저 새끼 뭐야?
아무나, 이겨라. <laughs> 어, 저, 저 배새끼 일로 온다.
아, 그거 수류탄 안 던졌으면 내가 템 다 파밍해가지고 가는데.
까비.
연막 굳이 뿌릴 필요가 없었는데, 왜, 왜 던졌지?
아니, 혹시라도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되니까.
야, 그럼 죽어야지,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데. 거기서 던질 시간에, 던질 시간에, 씨발.
아니지.
뒤에 자기장 오는데 그냥 빠르게 슥슥슥 하고 일단 뛰어가는 게 우선이지. 왼쪽 봐, 왼쪽 조심해야 돼. 왼쪽에 아까 하나 있었어.
아, 근데 이거 끝나도 엄폐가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저 보급 지금 가는 수밖에 없는데, 그죠?
그것도 맞기는 한데. 근데 지금 가면 왼쪽에, 왼쪽에서 바로 쏠 텐데.
그냥 나가면, 그러니까. 그거 안 맞고 가야지 뭐 어떡해.
도전. 저기 있네. 아, 보급 먹혔네. 저 밑에 저거 돌 아니고 이뚝 아닌가?
지랄?
걸렸나? 이거 그냥 보트로에 타가지고 보트에서 쏴잡지?
안돼, 안돼, 안돼. 두 명이잖아요. 어떻게 잡아, 이거.
실력. 쟤 하나 뽀금 먹는데? 근데 쟤네도 신기하다.
이건 방법은 하나야.
바닥. 이거 앞에 있는 놈을 먼저 잡고
뭐야, 위에가 잡은 건가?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올라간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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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나만 눕히자.
저 새끼야 쏴줘야 돼! 기다려, 기다려. 박스 먹어, 박스 먹어, 박스 먹어! 그냥 엎드려서 박스 먹지? 어, 뭐야, 언제 먹었어? 아, 술탄! 나이스. 언제 먹었어? 수, 수류탄 없나?
조용, 조용, 조용.
일 대일이다.
우와!
나이스! 지렸다.
이거를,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와, 미쳤어요, 사장.
이거 솔직히 내가 다 했다.
와, 이거를?
솔직히 딱호 내가 다 했다.
와, 이거를? 아, 아니고요.